가가가가아 <laughs> 진짜 저서 어 있어도 모르니까. 어아 이거 재활용. 어, 어, 다 같이 먹어다 먹어. 같이 먹어야지. 먹어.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대. 아니 내일 어 다시 또 오는 거 아니야? 오나쌤 하지 마. 아 큰독이 자꾸 싶어 가지고. 야, 내일 다시 오자. 내일 비온던데비맞으면 다들 가지. 아, 근데 내일 사람 더 많겠다. 아, 큰 조기 잡고싶다 나도 큰 조기 한번 먹어봐 이게 앞에 터져가지고 막혀가지고 안나오는거야 저거 주황색도 그런데 우리 그런거 같은데 봉죽은 밥만 먹으면 함박에서 잡는다 더운 애 아빠 비춰봐. 너네 애 아빠 비춰봐. 아빠, 아빠 비춰봐. 야, 예. 지금 이러는데 소금이 없다고?